아이고, 여기 얼음이 한강에 잔뜩 얼어가지고요. 지금 이렇게 걷기가 힘들 정도로 에, 아주 아유, 힘드네요. 예, 평상시에는 여기까지 물이 다 찼던 곳인데 여기 왔던 물이 얼어버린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 한강에 예, 아, 개들을 이렇게 지금 어, 개들은 미끄럽지도 않나 봐. 예. 어떻게 야, 어떻게 어, 미끄러울 텐데 잘 걸어다닙니다. 저는 지금 어, 아이고 이백이 옆에 데리고 어, 어야 이백이 올라오지 마. 어, 옆에 이백이만 지금 끌고 가고 있는데요. 아, 무슨 뭐랄까 이게 예, 한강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무슨 어디 저기 북극지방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음. 써니야! 아, 상당히 예, 많이 얼어있네요. 제가 여기 나온 목적은요, 에, 지난 사월 달에 에, 발생한 손정민 군 사건 관련해서 에, 아직 발견되지 않은 것이 이제 신발이거든요. 에, 손정민 군 신발이 지금 발견이 되지 않아서 에, 지금 이제 어제서부터 이제 다시 어, 이제 이런 형, 이런 상태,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감이 이쪽을 여기까지 물이 차, 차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물이 다 얼어 있는 이때를 이용해서 어, 제가 지금 이 숲속, 에, 숲속하고 이제 이 강가 쪽을 예, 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발 뭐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어, 뭐 예를 들어서 신발이 어디에서 발견됐다 하면 그것도 중요한 단서가 되기 때문에 예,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한번 어, 다시 생각해 보자 보고자 해서 어, 지금 이렇게 예, 강 열은 그 틈을 이용해서 이렇게 저쪽부터 걸어왔어요. 이제 에, 그래서 저는 애초에 사건이 금방 마무리될 줄 알았더니 이제 에, 그렇게 되질 않고 이렇게까지 에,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도 에, 아직 에, 정리가 되지 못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저는 오투를 오늘 이용해 가지고 예, 여기 이제 에, 숲속에 에, 혹시 신발이 있나, 또 어, 신발이 있으면 그 신발이 에, 어떤 신발인지, 메이커가 어떤 건지, 뭐 색상 어떤 건지 좀 더 확인을 하기 위해서 왔고요. 실제로 어, 신발도 찾아냈는데 에, 그 신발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색상이 다르고 메이커가 달라서 에, 아닌 것 같은데 모든 가능성을 다 다시 열어놓고, 야 써니! 에, 한번 다시 에, 돌아보고 있습니다. 에, 날이 굉장히 춥고, 에, 강바람은 또 차, 차긴 하지만, 에, 이렇게 해서 제가 쭉 평상시보다도, 예, 상당한 지금 물이 빠져 있는 상태인데도 물이 얼어 있어 가지고, 예, 많은, 예, 많이 진행을 했어요. 그런데 혹시라도 뭐, 어, 영 점 일 퍼센트도 가능성이 있으면, 있으면 도전해 보는 것이고요. 예, 저쪽에 제가 쓰레기장 주위로 다 수색을 했고, 어, 풀숲을 서서히 뒤졌는데, 예, 평상시 여름에는 전혀 불가능한 일이죠. 왜냐하면 절대 불가능한 일인 게 이쪽이 뭐 풀로 이렇게 우거져 가지고, 어, 진입이 안 되는 곳입니다. 근데 이제 혹시 이런 쪽에 지금 풀이 말라 있을 때, 에, 어떤, 에, 찾기가 쉬워서 조금이라도 단서가 될 만한 게 시-, 이제 신발을 찾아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에, 찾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이 이제 그런, 음, 음, 어, 만약에 혹시라도 신발을 찾게 되면 거기서부터 다시 또 이제, 에, 추적이 되는 거니까, 에, 중요한 단서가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 지금 오투를 데리고, 어, 예, 수색을 하고 있고요. 이쪽은 상당히 이렇게 우거져 가지고, 어, 평상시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도 뭐 저도 드-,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에, 저 풀 진입이 안 되는 곳인데 혹시라도 이제, 어, 어, 신발을 아직 못 찾았기 때문에, 에, 지금이라도 혹시 찾을까 싶어서 이렇게 지금, 에, 한강을 지금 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에, 이제 수색을 하다 보면 여름철에는 뭐 풀이 우거져서 전혀 불가능한 곳이지만 이렇게 풀이 말라 있기 때문에 지금은 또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쭉 제가 이렇게 쭉 보면서 이렇게 육안으로 봐서 신발이 있다 그러면 오투한테 이제 물어, 물고 나오라고 명령을 해요. 지금 오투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물고 나오라고 명령하면 정확히 오투가 그 신발을 물고 나옵니다. 이제 그래서 물고 나와서 제가 일일이 확인을 하고, 이, 이 주위에 보면 많은 쓰레기들이 지금 떠내려와 있거든요. 그래서 나무까지 걸려 있는데요. 에, 제가 이제 혹시나 신발이 있을까 봐서 이렇게 쭉쭉 많은 쓰레기들이 이렇게 걸려 있어요. 이렇게 걸려 있으면 제가 일일이 육안으로 다 확인을 하고, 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제가 이제 정확히 오투한테 명령을 해요. 뭐를 가져와라고 명령을 하거든요. 그러면 오투가 그 말을 정확히 인지를 하고, 어, 수행을 합니다. 에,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에, 신발이 있을까 싶어서 이제 여름철에는 그 도저히 불가능한 수색인데 이제 겨울이니까 이렇게 풀이 말라 있어 가지고 여기 보시면 강인데요. 저기까지 물이 쭉 빠진 데다가 다 얼어 있어서 걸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막 부유물들이 막 떠 있고요. 예, 그래서 이런 데에서라도 혹시 뭐 단서가 있지 않나 그래서 지금 쭉 지금 에, 어제 오늘 이틀째 지금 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생선 뼈도 있고요. 이제 여기, 여기가 예, 잉어라든가 예, 누치 같은 큰 물고기들이 있는데 이제 죽으면 저렇게 이제 뼈만 남기고 어, 사라지네요. 써니! 자, 써니가 이렇게 녀석이 냄새, 써니! 냄새, 냄새를 맡고 있는데요. 아, 써니가 참 오투는 그렇지 않은데 써니는 좀 아주 그 <laughs> 저런 걸 전 걱정을 많이 끼쳐요. 근데 오투는 에, 참 대단한 게 일절 에, 그런 쪽에는 에, 이쪽에는 아주 어, 백 퍼센트 안심이 될 수 있고, 여기는 거북이 지금 추워서 죽었네요. 거북인데요. 에, 아, 제가 이렇게 이제 혹시라도 풀숲에 신발이 보이면 정확히 오투한테 명령을 해서 예, 물고 나오게 합니다. 제가 이런 데를 못 들어가거든요. 예, 뭐 우거져 가지고 못 들어가는데요. 음. 에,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저기가 지금 에, 에, 써니야! 써니야! 저기가 아, 반포 수상택시 승강장이고요. 어, 조금 확대를 해보면 에, 저쪽 부분인데 여기서 거리로 백 미터, 이백 미터 아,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렇다 치면 제가 최초로 손정민 군이 이쪽에서 이렇게 상류에서 하류로 예, 떠내려 왔었거든요. 그래서 이쪽 부분, 그러니까 모든 가능성을, 그러니까 뭐 이제 가능성을 다, 아, 에, 모든 가능성을 다 예, 염두에 두고 예, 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이쪽 혹시라도 이제 여름철에 수색이 안 됐던 부분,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오늘 이렇게 예, 수색을 하고 있고요. 음, 또 어떤 사람이 여기다가 예수님 그 조각을 이렇게 또 꽂아놨네요. 예, 어, 기도를 하고서 꽂아놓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자, 한번 볼까요? 어, 자, 기도를 하고 있고. 써니! 써니야! 자, 에, 이렇게 지금 혹시라도 해가지고 여기 안쪽에 다 지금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데 에, 혹시라도 어, 신발이 있을까 싶어서 어, 다 확인을 했고요. 아, 지금 이제 에, 좀 전에 요, 요 신발인데요. 요 신발이 하나 있어요. 저 신발, 어, 가만 있어봐. 왜 안 보이지? 어, 저 신발을 오투가 어, 저 풀숲에서 물고 나온 겁니다. 이제 제가 명령을 해서 저 신발 물고 나와 해서 저 신발을 저쪽 풀숲에서 물고 나와서 확인했더니 저 신발은 색상이 예, 아니고 메이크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어, 제가 일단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을 했고요. 예, 일일이 이렇게 예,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좀 바닥은 미끄럽고 날은 차고 그렇지만 어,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이건 무슨 새 같은데 가마가지고 새가 죽었네요. 예. 써니야! 예, 저쪽 뒤쪽이 쓰레기장인데 저 뒤쪽 부분은 제가 오투랑 써니랑 데려가서 전체적으로 다 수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풀이 다 죽어 있기 때문에 예, 육안으로도 충분히 확인이 가능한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저쪽에도 다 봤고, 또 써니야! 이쪽 부분도 에, 제가 어제 에, 수색을 전부 했는데요. 에, 혹시라도 싶어갖고 뭐 다시 보고 다시 보고 하고 있는데요. 꼭 좀 어, 일일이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에, 확인을 꼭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오투라는 녀석 지금 저 저렇게 풀 속으로 들어가서 어, 잘 찾아봅니다. 이렇게 찾아보고 어, 이상이 있으면 저한테 이제 보고를 하고, 제가 명령을 하면 언제라도 물고 오고. 오투야 신발 가져와. 오투 신발 찾아와. 신발 신발 찾아와. 이런 데는 제가 못 들어가거든요. 예, 그래서 못 들어가는 곳을 오투가 이렇게 전부 다 직접 들어가서 확인을 다 해주고 있고요. 제가 신발 차, 물고 와 그러면 정확히 예, 신발을 물고 오고요. 예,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거의 현장 부근으로 왔는데요. 아, 이렇게 저쪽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저 먼 곳까지 다 아, 수색을 진행해 봤고요. 예. 음, 이제 저는 또 여기 말고 어, 저 풀숲 저 뒤쪽으로도 쭉 계속해서 수색을 진행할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칠게요.